어 h e 호빵안 돼. 어호 w h 그럼 안녕. 어, 허호 안. 어. 모르겠네. 따라란어호 그런가? 아! 오호, 큰 안돼 시발로아 어허 안돼흠 어허 흠 뽀뽀 쪽쪽 어허. 음흠. 디디린 따라란. 그냥 죽어. 아 어. 그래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. 아어아 어. 어. 죄송해요 미안합니다. 미안하다. 미안해요 아 죄송합니다. 어. 어. 아형 장대 이슬아 아